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지역 소식입니다. 사상 처음으로 오는 3월 5일 치러지는 제1회 전국 동시 새마을금고 이사장 선거에서 51명의 이사장을 선출하는 가운데 39곳에서 무투표 당선인이 나왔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단독 후보 등록으로 투표 없이 당선인을 배출하게 된 새마을금고는 도내 51곳 가운데 76.5%인 39곳이며 12곳은 2명 이상 출마해 금고별 정관에 따라 직선제나 대의원 투표제로 선거가 실시됩니다. 투표가 시행되는 새마을금고는 강릉, 동해, 춘천, 원주가 각 2곳씩이고 속초, 홍천, 횡성, 화천은 한 곳입니다. 한편 강릉시 수협 조합장 재선거의 경우 4명이 출마해 3월 5일 실시되며 주문진과 강릉시 석남동의 2곳에 투표소가 마련됩니다. 강원대와 강릉 원주대가 내년 3월부터 통합 강원대학교로 출범하기로 한 데 대해 강릉 지역 시민단체들이 지역 이익에 반하고 통합이 졸속으로 추진되고 있다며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강릉 시민단체협의회는 오늘 오전 강릉 원주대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교육부가 재정을 무기로 지역 국립대의 설립 목적을 훼손시키며 강제 통폐합하고 있다며 이는 오히려 지역 소멸을 앞당기는 행위라고 규탄했습니다. 이들은 내일로 예정된 강릉 원주대 총장과의 간담회에는 참석해 설명을 듣겠지만 앞으로 교육부를 항의 방문하는 등 지역 시민단체가 힘을 모아 일방적 대학 통합을 저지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강원 동해안에는 17일째, 산지에는 8일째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이달 말까지 특별한 비나 눈 예보가 없어 산불 발생 위험이 커지고 있습니다. 강원지방기상청은 강원 동해안 6개 시군과 남부 산지에 실효습도 25% 이하의 건조 경보가 내려지는 등 대기가 매우 건조한 가운데 순간 최대 풍속 시속 55km의 강한 바람이 불고 있어 불씨 관리에 각별한 유의를 당부했습니다. 모레까지 아침 최저기온은 동해안 영하 8도, 산지 영하 16도, 내륙 영하 13도까지 떨어지는 등 추운 날씨가 지속되겠고 다음 주부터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강릉과 태백에서 주택 화재로 수천만 원씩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어제 오전 3시 18분쯤 강릉시 성산면 위촌 1리 마을회관 인근 1층 단독주택에서 불이 나 79제곱미터가량의 면적을 태워 소방서 추산 3,600여만 원의 피해를 냈습니다. 오전 9시 37분에는 태백시 철암동 고원자연휴양림 인근 단독주택에서 전기 단락으로 추정되는 화재가 발생해 7,600여만 원의 피해를 입은 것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삼척시가 가곡 유황온천의 관광지를 확충하기 위해 주민 의견 수렴 등 사업 추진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삼척시는 2027년까지 약 67억 원을 들여 가곡 유황온천 일원에 허브 정원과 웰니스 센터 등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이 사업은 지난해 국토교통부의 지역개발 공모사업에 선정돼 현재 기본 계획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동해지방해양수산청이 해빙기 사고 예방을 위해 강원 앞바다의 주요 항로 표지 시설에 대한 특별 점검을 실시합니다. 이번 안전점검은 오는 24일부터 4월 18일까지 두 달가량 진행되며 부표 등으로 주요 항로를 안내하는 표지시설 180개소의 이상 여부를 확인할 예정입니다. 또 묵호와 속초 등대 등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유인 등대에 대한 안전시설물 점검도 실시할 계획입니다. 고성 향토장학회가 올해 장학생 633명을 선발하기로 하고 다음 달 14일까지 서류를 접수합니다. 올해 지급되는 장학금은 15억 원으로 고등학생 45명, 대학생 578명, 과학 및 예체능 특별장학생 10명 등 모두 633명입니다. 고등학생은 100만 원, 대학생은 250만 원을 지원하며 과학 및 예체능 특별장학생의 경우 중고등학생은 100만 원, 초등학생은 50만 원의 장학금이 지급됩니다. 정선군이 지역의 웰니스 관광인재 양성을 위한 웰니스 관광 아카데미 3기를 운영합니다. 아카데미는 정선에 사는 만 19세 이상 관광업 종사자, 예비 종사자를 대상으로 웰니스 마음 챙김 과정, 워킹 테라피, 웰니스 관광지 벤치마킹 4개 과정에 25명씩 모두 100명을 모집합니다. 희망자는 오는 28일까지 신청하면 되고 1, 2기 아카데미 수료생과 문화관광해설사, 산림치유 지도사 등 관련 자격증 소지자는 우대 선발합니다. 속초시 금호동 금호 6지구에서 지적 재조사 사업이 시작됩니다. 속초시는 금호동 484에 172번지 1원 448필지 7만 5천 제곱미터 규모의 대상지에서 지적 재조사 측량과 경계 설정 협의, 조정금 정산 등의 절차를 거쳐 내년까지 재조사 사업을 마친다는 계획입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사업 대상지의 잘못된 지적 정보를 바로잡고 경계 분쟁 해소와 맹지를 활용한 방법들을 찾는 등 토지 관련 민원을 해결한다는 방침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